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 개설 오백만 명 돌파했네요. 열 명 중 네 명이 펀드 투자하고요. 네, 여기 카카오페이 증권은요, 높은 임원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투자증권을 인수한 뒤 출범하면서 비롯됐다고 하네요. 족쇄 풀린 마윈, 스페인 휴양지 돌며 호화 요트 여행을 하고 있네요. 소식이 있었고요. 주주평등주의 위배, 네, 프리미엄은 엄연한 현실이라는 기사입니다. 임자영 한국기업 지배구조원 선임연구원은 보고서에서 소액주주에게는 엠앤에이에 따른 지배주주의 변동으로 발생 가능한 기업가치의 하락을 회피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다며 이들의 재산 가치에 직접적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를 막기 위해 경영권이 이동될 때 소액주주도 회사를 떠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이에 소액주주 보호 제도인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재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다. 의무 공개 매수 제도는 기업 인수자가 지배주주가 보유한 주식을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하면 소액주주의 주식도 동일한 가격으로 인수 제의를 하도록 하는 제도다. 우리나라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도입됐지만 외환위기 직후 엠앤에이를 통한 기업 구조조정이 시급해지면서 폐지된 바 있다. 임자영 연구원은 당시와 비교해 최근 금융기관, 연기금 다수의 사모펀드가 출연하면서 엠앤에이를 위한 자본시장 규모가 급속히 확장된 상황에서 의무공개 매수제를 도입, 재도입을 위한 여건이 마련됐다고 판단한다며 자본시장의 공정성을 확보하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퀼스 연준 이사 내년 봄에도 인플레 사 퍼센트대인 조기 금리 인상 검토한다고 하네요. 이십일 현지 시간 월스트리트 저널 등의 외신에 따르면 퀼스 이사는 밀컨 연구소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컨퍼런스 연설에서 연준이 최근 경제 재개로 인한 물가 상승에 대응해 금리를 인상할 경우 금, 공급망 병목 현상을 완화하는 동시에 수요도 억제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그는 연설 후 진행된 질의응답에서 내년 봄에도 여전히 인플레이션 사 퍼센트이거나 이와 비슷하다면 금리 인상에 있어 속도를 재평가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퀼스 이사가 사 퍼센트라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한 것은 최근 근원 개인 소비자 지출 피씨이 지수가 연준이 목표한 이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오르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피씨이는 연준이 가장 선호하는 물가 지표로 알려져 있다. 올 일월 일 점 사 퍼센트에 그쳤던 피씨이는 지난 오월과 유월 모두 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한 데 이어 칠월 사 점 이 퍼센트, 팔월 사 점 사 퍼센트로 줄곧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수소사업 확대, 가스공사 삼천억 영구 이비 발생한다고, 발행한다고 하네요. 교환사채죠. 이비. 이십 일 투자은행 아이비 업계에 따르면 유가증권시장 상장사인 가스공사는 최근 엔에이치투자증권과 신한금융투자를 공동주관사로 선정해 삼천억 원 규모의 영구 교환사채 이비를 발행 진행하고 있다. 교환 대상 주식은 가스공사가 보유한 자사주 육백사십팔만 주로 발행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주식으로 전환이 가능하다. 만기는 삼십 년이지만 추가 연장이 가능하고 발행 오 년 후부터는 회사 측이 상환하는 콜옵션 조기 상환권이 주어진다. 영구 이비는 발행사가 지정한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를 투자자에게 제공하는 채권으로 회계상 자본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또 주식 교환 권리가 붙어 있어 일반 회사채보다 금리가 낮은데 이번 이비의 표면 이율은 일 점 사 퍼센트 선에서 논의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건창호 매각 추진에 몸값 천억 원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이건창호는 중견기업과 사모펀드를 중심으로 회사 인수를 제안해 일부 후보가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이건창호는 이건홀딩스가 지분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며 경영권 매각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매각 주관사를 선정하지 않은 초기 상태이지만 매각가는 천억 원 안팎이 거론되고 있다. 이건창호는 특히 부동산만 칠백삼십억 원에 달하는 등 알짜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인수 후보들이 관심을 쏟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건창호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매출액 천사백억, 천오백억 사이, 영업이익 삼백억에서 삼십억에서 사십억 사이를 꾸준히 유지해왔다. 다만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등의 영향으로 매출이 천백팔십육억 원으로 줄고 삼억 원의 영업 손실을 냈다. 지난해 엘엑스하우시스와 케이씨씨 등 대기업을 포함해 대부분 창호 중심의 건자재 업체가 매출 감소나 적자를 기록한 바 있다. 징벌적 상속세에 막힌 가업승계 백 년 기업 꿈 사라진다고 하네요. 스웨덴의 굴지의 요거 제약회사 아스트라는 오너 사망 후 칠십 퍼센트에 일어난 과도한 상속세로 파산, 영국의 제네카와 합병해 현재 아스트라제네카가 됐다. 본사는 영국 케임브리지에 속하, 소재한다. 세계적인 가구회사 이케아는 본사를 네덜란드 델프트로로 옮겼고 창업주는 스위스로 이주했다. 본사를 옮기는 대신 창업자가 해외로 탈출한 사례로 세계적인 의류회사인 에이치앤엠, 부동산 개발 투자회사 룬드베리는 본사를 스웨덴 스톡홀름에 위치해 있다. 하지만 이들의 창업자가 각각 천구백팔십이 년, 팔십오 년 상속세 문제로 이민을 갔다. 우유팩을 발명한 테트라팩은 천구백팔십일 년 상속세 문제를 본사를 스웨덴에서 스위스로 이전하고 창업자는 미국으로 이민 갔다. 이천오 년 보수 정권이 아닌 진보 좌파 성향의 사민당 정권이 상속세를 폐지했지만 떠난 기업들은 돌아오지 않고 있다. 다만 천팔백오십육 년 설립 스웨덴 국민총생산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발렌베리 그룹은 공익재단을 설립해 상속세를 해결하고 있다고 하네요. 내년 초 공모주 신강 다굴 대어 현대엔지니어링이고요. 또 C, 한편 씨제이 올리브영 상장이 씨제이그룹 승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이재현 씨제이그룹 회장의 자녀인 이선호 씨제이제일제당 부장과 이경후 씨제이이엔엠 부사장은 씨제이 올리브영 지분 십일 점 일 퍼센트와 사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두 사람이 보유한 씨제이 올리브영 지분의 가치는 약 삼천억 원 이상으로 씨제이주의 지분 십 퍼센트 이상을 매수할 수 있는 금액이다. 삼 세들이 씨제이 올리브영 상장 이후 씨제이주의 신형 우선주를 보통주로 바꿔 씨제이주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할 것이라는 게 증권가가 예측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급등하는 미국, 유럽 물가, 글로벌 S의 공포 커졌네요. 중요한 것은 페드의 금리 인상 시기다. 각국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기 때문이다. 페드는 지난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인상 예고 시점을 당초 이천이십삼 년에서 내년 말로 앞당겼다. 테이퍼링 완료 시점을 내년 중반께로 보고 있는 만큼 금리 인상 준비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일각에선 물가 급등세가 올해 말 정점을 찍고 서서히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 대표적인 기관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다. 선진국의 올해 사 분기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오른 뒤 내년 중반에 이 퍼센트 선으로 내려갈 것이라고 봤다. 신흥국 물가는 같은 기간 육 퍼센트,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내년 사 퍼센트 언저리로 떨어질 것으로 예측했다고 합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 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